자, 뒤에서 잘 보시죠. 예. <clears throat> 자, 뒤에 지금 그 3장에 연산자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데 그 내용이 그렇게 많지, 지금 저 설명 앞에 말씀 많이 드렸고요. 지금 이제 약간 남아 있는 설명이 있습니다. 몇 페이지 정도 분량 되는데 거기까지 마저 설명을 드리고, 예, 또 실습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입 연산자가 지금 이제 복합 대입 연산자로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대입 연산자 말고 그 다른 연산자와 이렇게 합해져서, 예, 다른 연산자 기능도 하고 다음에 최종적으로 대입 연산까지 되는 이런 이제 대입 연산자가 있고요. 이게 이제 단순 대입 연산자라고 해서 이퀄 기호 하나 쓰는 이제 요런 모양이 이제 단순 대입 연산자라고 우리가, 예, 그 사용하는 거고요. 복합 대입 연산자는 여기 더하기는, 빼기는, 곱하기는, 나누기는, 그다음에 퍼센트는, ampersand는 해서 요 윗꺾쇠도 있죠. 윗꺾쇠 캐럿이라고도 부르고 <clears throat> 윗꺾쇠는, 다음에 <clears throat> 파이프, 예, 버티컬, 예, 이라고 부릅니다. 예는 그다음에 요거 이제 shift 연산입니다. shift 연산도 쓰고요. 자, 그 대입 연산자 종류를 보면 단순 대입 연산자가 있고 복합 대입 연산자가 있는데, 단순 대입 연산자는 우리 앞에서 변수를 선언하고 값을 대입할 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복합 대입 연산자를 보면 이제 앞에 <clears throat> 우리 앞에서 이제 산술 연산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자, 그런 거 배우셨죠. 그 다음에 이제 관계 연산자, 비교 연산자로 해서 자, 뭐보다 큽니다, 작습니다, 다릅니다, 같습니다. 자, 그게 이제 관계 연산자, 비교 연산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논리 연산자도 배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그 큽니다, 작습니다, 이제 이런 저 관계 연산자나 비교 연산자는 보이지 않고요. 그 비교 관계 연산자는 빼고 나머지는, 예, 이렇게 이제 이퀄 기호와 합쳐져서 복합 대입 연산자로 만들어집니다. 보면 더하기는 더해서 대입해라 이런 뜻이고요. 빼기는, 예, 빼서 대입해라. 곱하기는 곱해서 대입해라. 예, 똑같죠. 그래서 이건 나누기니까 나눠서 그 결과값을 대입해라. 다음에 퍼센트 됐으니까 나머지를 구해서 다시 대입해라 이런 뜻이고요. 다음에 ampersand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and 연산이죠. 그래서 변수 값을 예, 그 AND 논리 예, 그 연산을 해서 결과값을 대입해라. OR 값을 예, OR 연산 예, 한 후에 대입해라. 그 다음에 윗꺾쇠 exclusive OR 연산을 하고 대입해라. 그 다음에 shift 연산이죠. 왼쪽 shift, 좌 shift, 오른쪽 shift 연산 후에 대입해라. 그죠? 요거는 이제 부호와 상관없이 예, 부호 비트까지도 다 예, 우측 shift 연산을 해라. 예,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우리 자료에 보시면 설명이 하나하나씩 다 되어 있습니다. 방금 제가 이제 설명드렸던 그 내용이고요. 예. 그래서 자, 일단 요렇게 이제 뭐 복합대입 연산자까지 보셨고, 그다음에 이제 삼항 연산자라고 해서요. 우리 이제 if 조건문 배우셨습니다. if else문. If else문하고 비슷해요. 근데 이제 요 삼항 연산자는 형식이 if else문하고 조금 다른 게 이게 표기법이 제일 앞에 조건식이 오고요. 그 다음에 물음표가 오고, 그 다음에 피연산자 2가 오고, 피연산자 3이 옵니다. 자, 여기 이제 조건식도 하나의 피연산자가 돼서요. 피연산자 1, 피연산자 2, 피연산자 3 해서 이 그 연산자 개수가 3개죠. 그래서 이제 삼항 연산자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조건 연산자는 삼항 연산자에 들어가고요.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자, grade라는 변수에 어떤 값을 집어넣는데 캐릭터 타입으로 지금 선언되어 있습니다. grade에. 자, 이때 이제 조건이 스코어가 90보다 크냐라고 물어보죠. 자, integer 타입의 스코어 변수에 95를 집어넣었으니까 95는 90보다 크다, 참이죠. 자, 이 조건이 참일 때는 물음표 다음에 있는 이 A라는 문자가 선택되거나 실행된다 그랬죠. 요거는 실행될 게 아니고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냥 literal 값이기 때문에 선택이 돼서 어떻게 되냐면 앞에 대입 연산자 있습니다. 그래서 A라는 글자를 grade라는 변수에 저장하고요. 만약에 스코어 값이 95가 아니까 80이다. 그러면 요 조건식에서 80은 90보다 크다. 이렇게 했을 때 false가 나옵니다. 80은 90보다 크지 않죠. 그러면 요 A 뒤에 있는 요 콜론 콜론 있죠. 요 콜론 기준으로 해서 요 뒤에 있는 거. 자, 콜론 기준에서 앞에 있는 거는 참일 때 선택되거나 실행될 값이고요. 이 콜론을 기준으로 해서 요 뒤에 있는 부분은 거짓일 때, 이 조건이 거짓일 때 선택되거나 실행될 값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건이 거짓이면 B가 grade에 대입하고 참이면, 요 조건이 참이면 요 A가 grade에 대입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거 우리 삼항 연산자를 if else 문으로 다시 고쳐보면 요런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integer score 95 그래서 95라는 값을 스코어에 집어넣고요. 캐릭터 타입의 grade 변수를 선언한 다음에 if에서 스코어가 90보다 크냐 물어보고 참이면 if block을 여기 grade A 집어넣죠. 이 조건이 거짓이면 else block을 실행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90보다 크면은 A고요. 90보다 크지 않으면 grade 값을 B를 넣는다. 예, 요런 이제 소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3번 연산자까지 일단 설명드렸고, 이제 실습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